세계 삼 대 곡물 중 하나인 옥수수는 여름철 대표 간식으로 팔방미인이라 할 정도로 버릴 것이 없습니다. 특히 옥수수를 먹고 남은 속대는 쓸모없는 것으로 간주되어 옥수수를 먹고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졌습니다. 우리가 사먹는 잇몸질환 약들이 옥수수 속대에서 추출하여 만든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냥 버려지던 옥수수 속대가 잇몸 통증을 치료하는 치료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옥수수 속대가 잇몸 염증과 잇몸 통증에 어떻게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옥수수 속대는 옥미축이라 부르는데 이 속대에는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이 잇몸 조골세포를 활성화하여 잇몸뼈를 재생해주고 잇몸의 염증을 없애주며 잇몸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옥수수 속대를 끓이는 방법은 옥수수 속대 네 개 정도를 절반 정도로 자른 후 물 이 리터에 넣고 센 불로 펄펄 끓인 다음 다시 약불에 이십 분 정도 더 끓인 후 냉장고에 보관 후 가글 하시면 됩니다. 옥수수 속대는 요즘 옥수수 판매 농가에서 속대만 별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면 옥수수 속대를 편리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옥수수를 삶은 물을 버리지 말고 냉장 보관 후 가글로 사용해도 됩니다. 옥수수 속대 삶은 물에는 뮤탄스균을 억제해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입속에 살고 있는 뮤탄스균 증식을 억제해주고 잇몸 통증 및 풍치 치료와 잇몸 염증 치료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옥수수 속대 끓인 물을 입안에 삼십 초 정도 머금은 후 가글해서 뱉어내면 됩니다. 이 같은 방법으로 열 번 정도 해주시면 잇몸 염증과 잇몸 통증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옥수수 속대를 차로 드셔도 맛이 구수하고 좋으며 이뇨작용 및 소화불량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옥수수 속대가 잇몸 염증과 잇몸 통증에 어떻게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